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장은 끝이 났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약간의 조금 지루할 수도 있을 법한 시장이긴 한데, 지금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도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던 내용 중에 하나가 고정적으로 좀 나오던 멘트가 있죠. 분석은 넓게, 대응은 좁게. 그러면서 최근에 여러 가지 기사를 보면은 또 여러분들을 겁주는 기사들이 여기저기 좀 나타나고 있고요. 실제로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좀 놓고 봤을 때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기사나 언론 이런 것들보다도 약간은 우려스럽고, 여러분들이 아, 이거 뭐 해서 되겠어? 해도 안 돼? 해도 어려울걸? 이런 뉘앙스의 기사나 뉴스들이 좀 상당히 많이 올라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정말 주식으로 돈을 번다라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래요. 단기적으로는 누구나 벌 수 있습니다. 2020년도 누구나 돈을 벌었잖아요. 하지만 지금처럼 현재 상황과 같을 때는 여러분들 아무나 돈을 벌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부 종목들을 뭐 혹시나 상황이 안 좋거나 이게 스토리가 끊기거나 했을 때는 뭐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고 교체하는 이런 과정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궁극적으로는 계좌가 커졌냐 줄어들었냐가 중요한 건데, 그래서 중간에서 전략을 변경하는 것 또한 매도를 하기 싫어하거나 손절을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나는 절대값을 바라는 거예요. 내가 매수를 해서 매도할 때는 절대 나는 파란불에 매도를 안 할 거야. 이거는 100% 승률만을 원하시는데 100% 승률을 만들 수는 있죠. 근데 그 중간에 시간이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손절 한 종목씩 하면은 또 막 아우 이거 막 손절했다 어쩌다 저쩌다 물렸다 이런 표현들만 자꾸 쓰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더 어둡게 만드는 경우들이 있고, 이렇게 시세가 질질 끌리고 시장이 답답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을 떠나시는 분들도 많은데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해서 여러 가지 코멘트를 좀 드려볼 건데, 시장 대비해서 상당히 강하죠. 시장 대비해서 강한 놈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보셔야 되고, 최근에 올라온 기사, 아주 임팩트 있는 팩트를 다루는 기사가 하나 있는데 요거 중심으로도 제가 몇 가지 브리핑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2차전지 쪽으로 중심을 이게 기준을 잡아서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도 또다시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인 코멘트를 드려볼 테니까 잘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시장 장 끝났습니다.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래도 좀 분위기가 좋게 어느 정도 오름세를 좀 만들어주나 싶었는데 결국에 뭐 이 또한 다 반납을 했는데, 여러분들 요즘 시장 상황 보시면 어때요? 미국장이 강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못 따라가는 것 같죠? 그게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먼저 선행한다 이것도 아닌데, 이게 다 연결고리가 있어요. 미국 선물 시장 있잖아요. 미국 선물 시장이 돌아갈 때는, 야간 선물 돌아갈 때는 우리나라에 지금 정규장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나서 정규장 이후에 이제 미국 정규장이 오픈하기 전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또 있을 수 있고, 오늘은 어떤 기대감들이 있다 등등. 그랬을 때 또 미국 정규장 기중에서 정규장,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렵죠? 미국 정규장 이제 돌아가게 되고, 그러면 이제 이 미 정규장 전에 선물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때 분위기가 뭔가 형성이 되면은 이게 좀 우리나라 정규장에 영향을 미리 좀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무조건 선반영이다가 아니라 그냥 미국은 선물 정규장, 선물 정규장, 선물 시장은 23시간 돌아가잖아요. 1시간 빼고 돌아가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는 정규장일 때 선물 움직임 같이 영향을 받고, 또 중국 증시나 뭐 일본은 살짝 이렇게 해서 같이 영향을 좀 받고, 그래서 움직임을 만드는데 그 스토리를 이어받아서 흐름을 또 이어가고 이런 거지, 미국 오른다고 무조건 우리는 오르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여러분들 잘 인지를 먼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미국장이 오늘 좋을 것 같다 혹은 빠질 것 같다, 그럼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에도 영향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나라가 영향을 무조건 준다가 아니라 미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라는 것이 미리 여기서 좀 반영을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적당하게 좀 참고를 해서 인지를 좀 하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간에 보시는 것처럼 중화권 증시도 괜찮았고요. 니케이도 좋았고요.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상해에서 또 확진자 수가 급증을 보이고는 있는데, 어찌됐건 통화 완화 정책을 좀 발표를 했었고, 그런 것들 뭐 이제 임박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소비 부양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중화권 증시는 전체적으로 강세 흐름이 나왔고요. 일본도 아시아 전체적으로 이러한 내용들을 같이 곁들여서 상승이 좀 나와주기도 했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요 핵심 지표들, 대표적으로 이제 인플레이션이 가장 큰 화두이기 때문에 이 소비자 물가에 대한 지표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이제 근데 그게 좀 피크를 찍은 거냐 마냐 이런 내용이 좀 나와주고, 또 국채금리가 좀 어느 정도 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매크로 환경이 살짝 좀 안정을 취해 가려고 폼을 잡다 보니 미국 증시도 강세를 좀 보였었고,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어제도 받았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타났다. 내일은 북한 태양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정은이 형님이 밥 달라고 꿀꿀꿀 또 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또 무슨 액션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애매하게 또 방산주 들어가서 물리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거는 그거대로, 혹시나 그것 때문에 시장이 빠진다면은 우리가 조금은 더 뭐 저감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좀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에 여러분들이 기사를 보셔도 그렇고 뭐 실제로 체감을 하고 있는 것도 그럴 것이고, 목표 주가가 하향되는 리포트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미 외부적인 영향으로 시장 때문에라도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일 때는요, 기존의 목표가라고 이제 target price, TP를 목표가라고 합니다. 기존의 TP를 제시했던 것 대비해서 외부적인 영향 때문에 많이 좀 빠져 있다면, 기존에 제시했던 TP 대비 현재 주가랑 괴리가 좀 크다면 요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톤 다운을 해야 돼요. 좀 낮춰야 되는 증권사들이 대부분 있습니다. 뭐 100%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는 아니지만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사실 많아요. 괴리가 너무 커지면은 이게 또 뭔가 그들만의 애널리스트 분들의 어떤 룰이 좀 있다라고 제가 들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목표 주가를 그렇게 낮추는 경우들이 있고, 눈높이를 좀 낮추자 이겁니다. 당장에 지금 너무 상황이 안 좋아 이게 아니고 눈높이를 좀 낮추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떤 A라는 기업의 가치가 지금 현재 이 정도 수준은 기존 TP만큼은 유지가 되어야 돼 라고 한다면 주가가 빠졌어도 여전히 매수 의견을 제시를 하겠죠. Buy 하면서. 그렇죠? 이렇게 매수 의견을 제시를 해줄 것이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용이에요. 정말 사업의 내용이 흐름이 끊겼느냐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최근에 뭐 DB하이텍 같은 종목들도 뭐 시장 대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여전히 좋은 내용들이 좀 많아지고, 오히려 이제 여러분들 잘 보시면 여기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 건데, FN가이드에서 보면 목표 주가 조정이 257개 중에서 176곳이 내려갔다라고 해요. 대부분 지금 목표 주가가 좀 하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이죠. 실제 주가가 좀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또 성장률 둔화, 이익 감소 이런 것들 여전히 뭐 우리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영향 직접적으로 데미지를 받고 있는 부분들이 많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cyclical 비중도 적지 않죠. 우리나라의 수출 매출 기준으로 했을 때 top 1, 2, 3가 반도체, 석유화학, 그 다음에 자동차 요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환율이라든지 뭐 유가라든지 기타 다른 뭐 철판이나 다른 어떤 원자재들에 대한 가격 변동 이런 걸로 직접적인 데미지를 많이 받고, 그래서 경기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산업군들 중심으로 우리는 시총 상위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어떤 수출의 데이터가 거기에 비중이 좀 많이 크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을 보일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목표 주가가 줄줄이 좀 하향 조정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전체적으로 이익 둔화나 성장률 둔화 때문에 눈높이를 낮춰야 된다라고 해요. 근데 상장된 모든 종목이 그렇게 낮아야 된다랍니까? 아니잖아요. 257개 중에서 176개가 목표 주가를 다운시킨대요. 그러면은 나머지 81개는 나 이거에서 이거 빼면 나머지 81개 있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단순하게 보면은 좋아질 놈에다 투자하면 되잖아요. 내가 지금 176개에 해당이 돼 있다고 한들 뭐 또 기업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좋은 쪽으로 좀 하고 싶다. 좀 화력이 좀 더 강했으면 좋겠다. 그럼 교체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어려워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 종목을 편입을 했으면 무조건 여기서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그 고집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물론 그런 마인드로 하는 것도 맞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주식을 투자하겠다고 돈을 넣어서 증권 계좌에 돈이 일단 들어와 있으면은요, 그 계좌의 전체적인 내 자산이 앞으로 어떻게 불어날 것이냐가 중요한 거지, 지금 그 종목 하나하나 하나들이 손실이 너무 깊으니까 기다리면 올라오고 기다리면 올라오겠지, 뭐 올라오는 오겠죠 언제든지. 근데 오히려 지금 대부분 많은 종목들이 다 오를 때보다 이렇게 지금 필터링을 해주면 나머지 81개라고 지금 추려냈죠. 그죠? 뭐 무조건 절대값은 아니지만 단순 계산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투자하면은 화력이 더 세요. 왜? 좁게 몰리거든, 좁게. 그래서 분석은 넓게 대응은 좁게 해요. 그래서 오히려 횡보장에서는 진짜 대박 기회들이 나오고요. 하락장에서는 또 트레이딩이 잘 되고요. 상승장은 너도 나도 가니까 사실은 크게 좋긴 좋죠. 다 오르니까 좋긴 좋은데 진짜로 큰 돈을 벌 때는 사실 횡보장, 하락장이에요. 근데 지금 같은 횡보장은 진짜 너무 다 안 가요. 막 시총 1위에서 30위, 50위까지 막 다 빠지고 막 이런 날들이 최근에 있었잖아요. 정말 너무 답답한 상황이긴 한데, 근데 이 극단적으로 답답함이 뭐 언제까지 가겠냐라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씩 우리가 해결하고 체크를 해야 될 내용들이 지금 다 지나가고 있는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단순 계산했을 때 이것 중에 이게 지금 안 좋다. 그러면 남아있는 여기다가 보면 되는 거지. 뭐가 어려워요. 바꿔주고 교체해줘서 이쪽으로 수익이 더 나면 되지. 내가 기존에 샀던 종목 마이너스 15%야. 아이 뭐 손절을 했어. 이걸 81개 쪽으로 바꿨어. 여기서 50% 60% 수익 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다 메꾸고 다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계좌 커지는 거잖아요. 왜 이거는 생각을 안 해요? 왜 꼭 이걸로만 자꾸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얘가 지금 성장이 둔화된대요. 이익이 감소된대요. 그럼 좀 바꿔줘도 되는 거란 말이야. 더 나은 놈으로, 더 나은 대안이 있을 때는 매도를 해서 교체를 해줘도 된다고요. 수익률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여러분 대회 나가신 거 아니잖아요. 물론 대회 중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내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에요? 내 계좌 키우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럼 내 계좌가 커질 행위를 하시면 된다고. 그거 한 종목 손절치고 한다고 뭐 다 진짜 뭐 다 끝난 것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오히려 돈을 더 벌 수 있는 좋은 기회라니까요 지금이. 그래서 지금 우리도 포커스를 어디다 뒀어요? 결국에 지금 시장에서 이익을 초점을 둬야 되고 오히려 지금 눈높이가 또 높아지고 혹은 단기적으로 우려가 있었지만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은 그 우려마저도 이겨내고 좋은 성과를 발표해준, 그리고 그 성장률 자체가 임팩트 있는 2차전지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 정리 다 해드렸고 제가 종목들에 대한 정리도 싹 다 해드렸고, 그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본적인 환경이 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이거 정리 싹 다 해드렸잖아요. 저는 우리 회원님들께 교육도 진짜 많이 해드리고 아침 시황, 저녁 시황 하면서 해드리고 전략적인 부분도 다 짚어드리고 종목도 다 짚어드려요. 우리 회원님도 바쁘세요. 제 영상 이거 다 챙겨보려면 진짜 바빠요. VIP방에만 올라가는 게 1시간이고요. 유튜브에 올라가는 게 1시간이에요. 통상. 1시간 좀 안 되겠지만. 그걸 통해서 다 이렇게 우리는 열심히 하고 있단 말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런 거고, 그래서 2차전지 쪽고 뭐 종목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내가 핵심적인 거 몇 가지만 파트별로 꼽아주겠다. 그래서 회원님들께 또 이렇게 정리가 다 되어서 드리잖아요 지금. 셀기업 삼성 SDI 전 중심으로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 지금 LG엔솔, 그 다음에 뭐 SK이노베이션 대비해서도 어때요? 지금 가장 강하죠? 세 개밖에 안 되는데 그 셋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도 주가의 본질과 지금 시장에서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게 뭔지만, 그것만 핵심적인 것만 알고 계시면 셋 중에 하나 추려내는 게 뭐가 어려워요? 찍는 거 아니고, 찍는 게 아니잖아요. 핵심적인 종목을 골라낸 거잖아요. 어때요? 시장 대비 수익률 좋고 동종업계 피어 대비해서 지금 제일 좋습니다. 성과가. 이렇게 투자하면 돼요. 물론 아직 못 올라온 종목들도 있을 수 있겠죠. 장비나 급한 공정 쪽으로는 PNT, CIS, 수주잔고 많은 놈들, 그죠? 그 다음에 또 증설을 하고 있는 놈들, 얘도 지금 증설을 계속 하고 있고, 양극재 쪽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그 다음에 CNT 도전재, 나노신소재, 음극재도 대주전자재료, 한솔케미칼, 기술력을 갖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동박, 일진머티리얼즈, 뭐 솔루스 첨단소재 이런 애들이 있고, 전해질, 전해액, 첨가제, 첨보, 호성, 엔캠, 동화기업, 기타 부품, 신흥 SEC. 신흥 SEC 같은 경우 바닥에서 이제 또 굉장히 의미 있게 돌려주고 있죠. 이런 건 추가 시세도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이런 느낌들 추려드려. 이게 리딩을 받는 이유거든요. 추려드리고 정리해드리고 교육을 해드리고 뭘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변화가 생기면 변화를 빠르게 잡아들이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 변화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A라는 기업이 마이너스 15%야. 얘를 지금 다시 B 종목으로 교체를 하기에는 이걸 손실이 너무 무서워. 그거는 뭐 각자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뭐 억지로 해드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금을 운영하는 뭐 펀드 매니저라든지 투자 자문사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는 저희들은 과감하게 교체를 하죠. 여러분들 기관들이나 외국인들 다 손절 없을 것 같아요? 아니요. 거래 정지도 많고요. 오스템임플란트 외국인들 지분 44%잖아요. 거래 정지돼 있죠. 이거는 뭐 누구나 알 수 없는 그 말도 안 되는 변수, 역사적인 변수가 생겼으니까. 그리고 뭐 카카오 같은 거? 뭐 기관들은 없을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없을 것 같아요? 다 들고 있어요. 메이저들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왜? 그 뜻은 뭐야? 주식은 절대값이 없다라는 거예요. 완벽한 투자라는 것도 없고 절대값도 없어요. 그나마 완벽한 투자는 뭐냐면 분위기 파악 빨리빨리 해서 그때 상황에 빨리빨리 맞게 대응을 해주는 게 가장 빠르다. 응? 제가 2020년도에 씨젠을 메인으로 밀어서 회원님들하고 저하고 170% 수익을 다 챙겼었죠. 뭐 다 아실 거 아닙니까? 단타수장 씨젠으로 굉장히 유명해졌어요. 씨젠으로 이렇게 수익을 봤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도 뭐라 말씀을 드렸냐? 여기 이렇게 20% 정도 하락, 별거 아닌 것 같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진짜 많이 빠졌던 때예요. 이때 당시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요 6거래일 동안 15%에서 20% 가까이, 여기 조금 위에 산 사람들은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이때 당시에 여기 돌파가 나오냐 안 나오냐를 가지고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거 15% 빠지니까 환장해요 다들. 우리 회원님들도 막 미칩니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더 갈 수 있다는데 100% 이상 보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가 두려워요? 아직 지금 장부에 안 찍혔는데, 아직 장부에 찍힌 게 없는데 이 피크성 실적을 한 번은 찍고 간다니까요. 근데 그러고 나서 화이자 이슈가 터져서 우리가 손절을 했어요. 아, 이제 백신이 나와버렸거든. 그럼 진단키트에 대한 어떤 무력함, 이런 것들이 좀 심리적으로 많이 반영이 됐죠. 그래서 지금 여기 대비해서 여기까지 지금 얼마나 많이 빠졌습니까? 정말 많이 빠졌어요. 그러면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은 이 2년이라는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기회비용을 아꼈고, 그리고 이때 당시에 10에서 15%만 손절을 했다면, 요것만 손절을 했다면 지금 현재 마이너스 66%에 오지 않았을 거고, 지금은 이거 어떻게 해, 이거 15만원 14만원 어떻게 가요? 못 가요. 당장에는 그런 그만큼의 사이즈가 나올 모멘텀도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더 나은 대안이 있고 변화가 주어야 될 때는 변화를 빠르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빠르게 캐치를 해드리는 것도 중요해요. 잡주를 가지고서 매집을 하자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최근에 거래정지가 됐던 이런 종목들, 이거 막 뭐 17,000원 하던 놈이 여기 지금 640원 와 있어요. 그리고 뭐 잡주라고 표현하기에는 그렇지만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들, 헬릭스미스, 이 이름이 좋아야 돼. Help의 헬자면 좋은데 이게 과연 그 헬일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아무튼 주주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이 임상 언제 성공할 줄 알고? 응?
언제 어떻게 될 줄 알고요? 그것만 바라고 있을 시간 동안 지금 17만 원대부터 지금 2만 원까지 빠졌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더 나은 대안이 있으면 더 나은 대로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손절은 치기 싫어, 시장은 질질 끌려, 사놓고 바로 가기를 원하는데 잠깐 또 사놓고 조금 조금 빠지니까 또 답답하고 또 싫고, 아유 주식 시장 막 이런 말 하죠. 우리 시장 이러잖아요. 이런 상황이 계속 펼쳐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식하기 힘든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이제 조만간 시장 또 돌리잖아요. 그래 가자 외치면서 그래 임마 역시 주식이다 이러면서 또 다 뛰어들어요, 주식시장으로. 그게 참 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모든 좀 안타까운 현실들을 반대로 한번 행동을 해보면 어떨까. 조금 더딜 수는 있지만 그러면 좀 괜찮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한 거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도 남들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있지만 그럼 피하면 돼요. 피하면 돼요. 여기에 뭔가 지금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아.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이 위치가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아. 그럼 어떻게 나가면 돼요? 나 지금 백화점 쇼핑하고 있는데 백화점 어디가 막 금이 가. 이 건물 무너질 것 같아. 어떻게? 나가면 돼요. 왜 거기 들어앉아가지고 이거 무너지면, 이거 무너지나? 이거 무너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금이 막 쩍쩍 가고 있어. 근데 지금 거기 가서 계속 들어앉아가지고 이거 무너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여기 깔려 죽는 거야? 그럼 어떻게 누가 나 살려줘? 구급대가 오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지? 이런 계산을 하고 있다니까요. 빨리 나와야죠. 근데 뭔가 지금 내가 거기서 결제는 했어. 아니 나 이거 좀 샀는데? 환불 못하나? 이거 지금 안 되나? 환불할 시간에 나가야 되는데 이거 환불 못하나? 아니 잠깐만 이거 환불 좀 해줘. 아니 잠깐만 이 건물이 무너진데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 거라니까요. 무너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아 너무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었지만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어야 여러분들이 피부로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시장은 항상 확대 해석해요. 늘 말씀드리죠. 어떤 기사가 뜨든 뭐라든 확대 해석을 해. 이쪽으로 뭐가 좋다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계속 부풀려. 그러면 거기서 지금 이쪽이 안 좋대. 아 그럼 다른 데로 가면 되지. 어? A 백화점 무너진대요 지금. 아 그럼 B로 가면 되지. 그러면 쇼핑 그렇게 하고 싶으면. 아니면 강남역 지하상가를 가시든지 동대문 가시든지 많잖아요. 그죠? 아니면 피하면 되고. 지나가다 똥이 있어. 안 밟으면 되고. 피하면 되잖아요. 내가 피할 수 있는 건데 왜 안 하냐라는 거죠. 그런 마인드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좋은 쪽으로 대안을 바꿔줬을 때는 아 진짜 좋은 성과 나타나요. 실제로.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은 잠깐 내가 번거롭고 귀찮고 무서운 일이 있었을지언정 결국에는 좋은 성과 나타나요. 얻고자 하는 걸 얻어요. 그게 주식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간 과정들이 너무 힘들거든. 저도 주식 한 지 한 2, 3년 됐을 때까지 3, 4년? 한 3년 차까지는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런 생각이 저도 똑같이 느꼈어요. 근데 지나고 와서 보니까는 아, 굉장히 의미가 없구나 이렇게 되더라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제가 개별 매매할 때는 손절 그냥 해요. 아니면 아닌 거 그냥 해. 얼마가 됐든지. 왜? 나는 그 이상 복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이런 깡으로 저는 합니다. 별로 그렇게 손절에 대해서는 막 아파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게 한 4년 차부터 오더라고요. 한참 됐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같이 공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돈 소중해요. 소중하니까 지켜야 되는 거예요. 소중하니까 지켜야 되는 행동이 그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너무 지루하고 어렵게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지치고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제가 포인트를 잡아드렸고, 결국에는 이익 둔화에 대해서 지금 시장은 걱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이익이 더 잘 날 놈이 누구냐를 찾으시면 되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꾸 여러분들께 초점을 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좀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참고로 최근에 여러분들께도 뭐 제가 한참 전부터 1월 때부터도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렸던 뉴프렉스라는 종목, 증거금 100% 딱지 붙어있죠. 누가 보면 잡주라고 해요. 근데 이 기업이 뭐하는 기업인지 알고 잡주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기업들이 대박이 납니다. 근데 그 대박률이 엄청 공격적이진 아직은 않아요. 근데 거기에 맞게끔 실제로 매출이 발생은 하고 있어서 오큘러스양 PCB 매출이 나오곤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얼마나 공격적으로 나올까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 단계에 있는데, 근데 지금 시장 상황에 맞게끔 조금 절반 정도만 제가 오늘 매도 신호를 좀 줬어요. 우리 회원님들께. 그렇게 해서 일단 어느 정도 매도를 좀 한 뒤에, 매도를 좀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수익을 볼 것들은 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지금 오늘 관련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인증샷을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어떤 회원님께서는 또 지난달 28일부터 시작을 하셨대요. 그럼 지금 한 한 달이 안 됐네요. 한 2주 조금 넘으신 것 같은데, 파란불의 계좌만 보다가 빨간불이 시작된 계좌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자금이 좀 묶여있는 관계로 조금씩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해서 일단 감사글만 올립니다. 라고 또 말씀을 해주신 분도 계시고, 뉴프렉스 보세요. 메인 종목이니까 지금 절반 매도를 했는데, 메인 종목 절반 매도인데 540만 원의 수익을 또 보신 분이 계세요. 그렇죠? 이 엄청난 변동성과 공격적인 걸 다 이겨내고 견뎌오셔서 여기까지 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난 겁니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MH에탄올은 오늘 그냥 단타, 아침에 그냥 들어가서 단타 쳐서 만 6%대 수익 본 거고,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약간의 수익 느낌, 우리 쪽으로 해서 레깅스 관련돼 있죠? 약간 수익 느낌으로 일부 익절만 좀 했고요. 소형주라서 너무 파딱 움직이길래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그냥 들고 와서 우리가 조금 일부 익절을 좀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종목 이름을 말씀드릴 수 없어요. 요거는 이제 삼성 SDI고, 지금 삼성 SDI 수익이시고, 나머지 우리 메인 종목인데 보합권 한 종목 벌써 10%대. 이 종목들은 지금 여러분들 오시면 매수 지금도 가능하신, 탑승이 가능한 종목인 거고, 그죠? 뉴프렉스 31%대 절반만 매도하고, MH에탄올 오늘 단타 쳤고, 보시는 것처럼 뉴프렉스 20%, MH 6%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저도 우리 회원님들께 그렇게 좀 해요. 그렇게 좀 도와드릴 거 도와드리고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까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매일매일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얼만큼 계좌를 좀 관리를 잘 하면서 이끌어가냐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은 전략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지, 2020년도 같은 불장처럼 아무렇게나 그냥 무지성 매매해서 그냥 뭐든 사면 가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범위가 넓어. 이때는 예를 들어 아까처럼 뭐 증권사 리포트도 좋다 좋다 다 좋대. 삼성전자 11만원 간다, 12만원 간다 해놓고서 지금 와가지고 75,000원, 83,000원 제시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 누구도 이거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주식을 잘 하려면은 뭐 노력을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중요해요. 근데 그거는 기본이에요. 기본이고 뭐냐면은 결국에 계획과 대응입니다. 계획과 대응. 계획, 판단, 순간 판단이 또 잘 이루어져야 되고 대응입니다. 이 삼박자가 잘 이루어지시는 분들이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하나로만 더 더하면 이성적 판단. 너무 감성적으로 하시면은 흔들려서 주식 잘 못해요. 결국에 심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좀 이런 내용 말씀드리고 싶고, SDI 어쨌든 굉장히 시장 대비 선방하고 있죠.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극재 쪽으로도 사실 드릴 말씀이 좀 많은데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도 여전히 지금 좋은데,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증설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이제 프리미엄을 더 반영을 해가는 과정에 있죠. 여전히 지금 기대 수익률은 그래도 또 남아 있어요. 여전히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런 부분이고, 근데 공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하지만 항상 신고가를 앞둔 영역에서는 상당히 고민이 많아요. 고민이 많은데 저는 뭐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만큼 받아 마땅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2025년에 컨센서스가 나오진 않아 있지만, 그리고 이 컨센서스가 절대적으로 무조건 이렇게 가진 않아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에서 얘네들을 평가하고 있는 그 초점이 틀어지냐 안 틀어지냐 이런 센스, 이런 것들만 센스 있게 좀 파악을 하시더라도 충분히 얘네들로 추가 수익이 더 가능하다. 그리고 참고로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저는 여전히 쭉쭉 끌고 가야 된다라는 의견이에요. 에코프로비엠 포함해서 엘앤에프라든지. 그래서 이렇게 핵심적인 종목들은 열심히 끌고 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보고 있는 저는 이런 2차전지 메인 핵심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끌고 가야 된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도 저는 양극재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끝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잘 가져가신다면은 좋은 성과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단기적으로 볼 만한 종목들은 아니니까 또 사업의 내용들 중간중간 잘 보시고, 증설을 한다면 자금을 어디서 어떻게 가지고 오는지도 또 잘 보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커버를 잘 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또 좋은 성과 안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어찌됐건 간에 지금 당장에 우리 상반기 때 우려 대비해서 실적이 잘 나올 만한 놈들 중심으로 살펴보시고, 또 특히나 자동차 산업과 2차전지 전반적으로 긍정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부분은 차량용 반도체 쇼티지 현상이 계속 되다가 이제 하반기부터는 진짜 요번에는 좀 풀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실제로 증설을 했던 부분을 일부 기업들이 증설을 했던 것들이 이제 조금 진짜 가동을 시도하고 있는 기업들도 하나씩 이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슬금슬금 저는 이제 공급적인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커버가 좀 되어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차량용 반도체 쪽이 커버가 어느 정도 된다면 충분히 또 전기차 시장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좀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제가 하루에 VIP방 포함해서 영상을 상당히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적인 부분만 가지고 얘기를 안 하죠. 그러니까 차트를 해도 되는데 차트는 결국에 심리를 도표화해 놓은 거잖아요. 그리고 후행성 지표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는 앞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죠. 앞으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될까? 그 앞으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될까는 앞으로 기업이 어떻게 성장할까를 봐야 되는 건데 그걸 핵심적으로 기본적으로 보시고 나서 차트를 봐도 늦지 않습니다. 근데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아우 볼린저 밴드 여기 뚫어야 되는데 여기 양봉 하나 나와야 되는데 피보선 여기 상단에 머물러 왜 그림 맞추기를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돈을 벌어가야 될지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은 하지 않고 그림 맞추기만 자꾸 하고 있어. 그거는 시세가 오르면 시세가 올라서 종가가 형성이 되면은 그런 그림들은 바뀌어요 다. 이평선은 뭐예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이동평균선은 뭡니까? 5일 이동평균선은 뭐예요? 5일간의 종가를 기준 잡아서 평균값을 그어놓은 거잖아요. 후행성이잖아요. 거래가 체결이 돼야 되는 거고 거래가 체결이 됐을 때 차트에 찍히는 시세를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거 가지고 그림을 그려준 지표들이잖아요. 보조 지표는 대부분이 후행성입니다. 후행성은 지나간 거잖아요. 물론 지나간 거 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이 어떤 심리가 반영이 됐나도 읽어야 돼요. 맞는데 근데 진짜 가치 투자 관점을 기본 베이스로 한다면 차트 보는 비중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그 짜잘한 중간중간 변동성을 별로 신경 안 쓰게 돼요. 왜? 얘는 이런 내용 때문에 이거 가치 평가 받을 때까지 끌고 갈 건데 지금 이런 게 의미가 없어지거든. 그러면 주식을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지고 심리가 안 흔들리니까. 근데 차트만 보는 사람도 어때요? 음봉 한번 나오면 야 이거 씨 이거 뭐 어디 깼고 20일 깼고 60일 깼고 60일 깼고 다 깨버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앞에 지지 깼고 저항 깼고 다 깼어요. 뭔 내용인지도 몰라. 왜 빠졌는지도 몰라. 음봉 하나만 보고 다 끝났대. 세상 끝난 것처럼 패닉에 빠집니다. 양봉 하나 반대로 돌려 망치형 캔들 나온다. 이야 망치형 캔들 나온다. 시장이 바닥을 찍기 시작했고 돌렸고 가야 되고 망치는 뭐냐? 추세 전환 시도다. 뭐 여러 가지 갖다 또 붙입니다. 그 망치로 진짜 두드려 맞지만 않으면 다행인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 반드시 좀 조심하시고 차트의 핵심적으로 맹신하는 것보다도 뭐 그거를 믿지 마라, 신뢰하지 마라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거 아니어도 더 편하고 더 수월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널렸는데 그런 부분들 먼저 여러분들이 좀 내 것으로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중심으로 저는 회원님들께 교육을 또 많이 해드리고 있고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수백 명의 회원님들이 왜 저를 선택해서 아직도 이 많은 분들이 제 품에서 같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지를 직접 와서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부담을 좀 낮춰드리고자 1+1 60일을 제공해드리면서 44만 원에 모시고 있으니까 010-2291-2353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시장이지만 지금이 기회인 건 맞고, 아까 말씀드린 그 많은 기업들이 목표 주가가 줄줄이 하향 조정되지만 우리는 81개 쪽으로 조금 시선만 살짝 바꿔주면 된다. 전략을 살짝 바꿔주면 된다. 남들은 아까 지금 그 257개 중에 176개 들어가 있어서 어떡하냐 어떡하냐 하고 있지만 뭘 어떻게 해요? 바꿔주면 됩니다. 우리는 그 81개에서 수익을 대박 수익을 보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마음을 어떻게 먹냐가 달려있는 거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연락 많이 주시고요. 한번 제대로 한번 같이 좀 시작을 해봅시다. 주말이면 여러 가지 교육 영상들도 올라갑니다. 교육 영상을 토대로 또 많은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또 서로 뜻이 잘 맞아서 올해 한번 진짜 한번 돈을 많이 벌어서 2차전지 특히나 중심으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많이 매수해서 수익 많이 봐서 외제차, 국산차 말고 국산차 죄송합니다. 우리 현기차 종사자분들 죄송하고요. 외제차로 벤츠 이번에 또 새로운 전기차 1000km 주행하는 그 전기차 뭐 하나 나온다는데 제가 이거 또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거 우리 같이 한번 또 같이 전기차로 수익 보고 전기차를 하나씩 구입을 하자. 올해 목표로 한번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